지금은 오전 아홉 시 이십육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베가스준입니다. 아, 오늘은 한번 산에 올라가고 싶다? 여기 저희 동네 근처에 있는 론마운틴이라는, 아, 산이라기보다는 뭐 언덕? 예, 그 론마운틴 파크가 있고 그 뒤에 쪽에 trail이 있어요. 근데 그 저는 뒤에 쪽 trail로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글로 오셔야 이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랑 좀 가깝게 되어 있습니다. 산으로 올라가는 길은 저쪽에 저렇게 있거든요. 저기 중-, 중간으로 올라가는 데가 있고, 절로 안 올라가시려면 저 선 반대편 쪽, 예, 저 노스 쪽으로 해가지고도 올라갈 수 있는데, 이쪽 사우스 쪽은 되게 가파라서 저기는 올라가기가 좀 힘들어요. 저기는 올라가기가 좀 힘들고, 이 중간 쪽으로 올라가는 거, 예, 여기가 제일 좋습니다. 요 며칠 사이에 그냥 이렇게 갑자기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린 시절에, 어, 이십 대 때 뭐 그때 내 모습을 막 생각을 하면, 그때 내가 이렇게 미국에 와서 이렇게 살 거, 예, 라스베가스라는 동네에 와서 이렇게 살고 있을 내 모습을 내가 상상이나 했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내가 어쩌다 이 라스베가스라는 곳까지 와서, 어, 이렇게 살고 있는 걸까? 사십이 넘어가고 그러니까 어느 순간인가부터 좀 약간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얼마 전에 저희 아들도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빠의 잡은 무엇인가? 예, 아빠는 무슨 일을 해? 라고 물어보는데 프리랜서 포토그래퍼야 라고 얘기는 했지만, 아, 이게 뭐 아들이 보기에 조금 그래 직업이 아닌 것처럼, 아빠는 직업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다. 지금 솔직히 저보다는 저희 와이프가 더 일을 많이 하고, 전 약간 서포터의 느낌이잖아요. 옛날 같은 경우에 뭐 만약에 아빠가 나가서 일을 하고 엄마가 집에서 애들 보는 걸 봐주고 그러면 엄마의 직업이 뭐냐고 물어보진 않잖아요. 내가 아빠인 경우에는 좀 다른 거죠. 좀 약간 거기서부터 생각이 시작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 뭐 많이는 아니지만 뭐 하고 있는 이런 것들 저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 아들에게 좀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든 생각이, 아, 오십 전에 다시 뭔가 한번 해보긴 해야 되는데, 기회가 된다면 내가 왜 지금 베가스에 와 있나, 어쩌다 이 베가스까지 왔나, 뭐 이런저런 생각에 도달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든 생각인데, 제가 처음에 베가스를 왔을 때 느꼈던 점, 저는 베가스가 처음 왔을 때 진짜 좋았거든요.
지금 요만큼 왔거든요. 뭐 되게 힘든 건 아니야. 그냥 숨이 조금 가빠지는 것 뿐이지. 제가 베가스를 사랑하게 된 이유 조금만 이따 알려드릴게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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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가 중간입니다. 여기 오면 저기 의자도 하나 있어요. 아저씨 안 내려갔는데, 여기가 파크, 예, 그 론마운틴 파크인데, 저기 생각하시면 이렇게 와가지고 삥 돌아서 다시 저쪽으로 와야지만 진입이 돼요. 저는 이제 요 맞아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베가스를 사랑하게 된 첫 번째 이유, 제가 베가스에 첫 번째 왔던 그 기억이랑 똑같아요. 솔직히 좀 어린 나이에 왔었거든요. 예, 중학교 삼 학년을 마치고 겨울방학 때, 그때 예, 미국에 있는 저희 가족한테, 누나한테 놀러 왔습니다. 저 혼자 왔어요. 대한항공에서 비행기 타고. 그 어린 나이에 혼자 온다는 게 좀 나름 독립심도 키워주고 저희 아버님이 나름 생각이 있어서 저를 혼자 보내셨습니다. 혼자 와서, 물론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누나가 있었죠. 캘리포니아로 와가지고 캘리포니아 처음 구경을 했어요. 하, 그때 당시에만 해도 오렌지 카운티 이런 데 가면 그 오렌지 냄새가 온 세상에 뿌려졌어요. 그 오렌지 트리 나무 냄새가 오렌지 카운티에 뿌려질 때 구십삼 년도, 뭐 많이들 느-, 아시죠? 그때 계셨던 분들은 그 냄새 솔직히 되게 기분 좋았거든요. 그리고 그 냄새를 맡으면서 라디오를 딱 틀었는데 그때 제 기억에 딱 남는 노래가 그 에이스 오브 베이스 노래였어요. 뭐 All that she want, she's not a baby 뭐 그런 노래 나올 때 제 그때 미국에 대한 기억이 너무 좋았어요. 진짜 아, 그냥 자유구나. 미국은 자유로운 나라구나. 케이타운에 처음 딱 갔어요.
쌓였고 그곳에 신은 없었다. 분노가
거기에서 완전 무너졌습니다. 어, 난 이런 데서 못 살 것 같은데 미국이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아름다운 나라는 아니구나 라고 또 생각이 들었었어요. 에, 누나랑 버스를 타고 이 라스베가스라는 나라 동네로 떠납니다, 여행을. 그때 어두운 그 사막을 뚫고 와서 저 멀리 화려한 도시가 보이는데 너무 멋있었어요. 처음 그 받은 느낌은 진짜 뭘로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어둠 속, 캄캄한 어둠 속에서 뭔가 한 줄기 빛을 보는 느낌? 그게 제가 제일 처음 라스베가스에 대한 느낌이었어요. 물론 그때 미국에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한 건 아니었어요. 그래도 저는 한국이 더 좋았으니까. 군대를 다 마치고 이제 학교를 마칠 때쯤 미국에 또 왔습니다. 그때 또 왔는데 그때도 처음에 캘리포니아로 왔다가 캘리포니아 동네 사는 거 보고 이제 뭐 어차피 캘리포니아 아니까 딱 그냥 그 느낌, 예전에 받았던 그 느낌 거기까지 딱 받고, 라스베가스에 이제 저희 둘째 누님이 있었어요. 그래서 둘째 누나가 사는 라스베가스 로컬로 들어왔는데 와, 너무 좋은 거예요. 이 동네는 진짜 너무 깨끗하고 뭔가 신도시 느낌에 있을 거 다 있고, 그때 처음으로 여기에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천사 년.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가서 이제 다시 제가 이제 학교를 졸업을 했고 대학교도 졸업을 했고 이제 일을 조금 하고 있었는데, 솔직히 저는 디자인과 나왔거든요. 디자인과를 나왔지만 영상 쪽 일을 좋아해가지고 영상 쪽 일을 조금 쫓아다녔는데 밥벌이가 시원찮아요. 아시겠지만 하루 종일 스탠바이 했다가 돈 못 받을 때도 많고, 월급보다는 그때도 약간 비정규직 그런 느낌으로 그냥 그랬습니다. 근데 그게 좀 보기 싫었나 봐요, 저희 아버지는. 그래서 아버지가 먼저 유학을 한번 가보자. 근데 저도 때마침 유학을 가고 싶은 생각이 있긴 했습니다. 캘리포니아로 오려고 마음을 먹었었어요. 그런데 준비를 좀 하다 보니 라스베가스가 생각이 났고, 라스베가스에서 일단 어학연수를 해보자. 그리고 나중에 어디로 갈지는 나중에 결정하자. 그러고서 이천오 년에 라스베가스 어학원을 끊고 처음 들어왔습니다. 라스베가스는 너무 좋았어요. 물론 이십 대 이제 중후반의 나이였는데, 그때 제가 처음 왔을 때 라스베가스는 약간 뭐랄까, 동네는 되게 조용하고 되게 약간 시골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없지 않아. 하지만 항상 가운데 스트립이 있으니까 이십사 시간 약간 서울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꺼지지 않는 불빛, 꺼지지 않는 화려함, 그게 제가 라스베가스를 사랑했던 가장 첫 번째 이유입니다. 제 생활이 여기서 시작이 됐고, 여기에서 어학원에서 지금의 와이프를 만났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좀 목표가 바뀌었죠. 그냥 라스베가스에서 정착을 한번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 친구는 라스베가스에 남고 싶어 했으니까. 그래서 저 역시도 라스베가스에 남기를 위해 잡을 찾다가, 솔직히 비디오 쪽 일을 계속 하고 싶었어요. 영상 쪽 일을 하고 싶었는데, 이게 그러니까 영상 쪽 일은 어, 혼자 할 수가 없어요. 대부분 누군가랑 같이 팀 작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미국에 온 지 뭐 이제 한 일, 이 년밖에 안 됐고 영어 당연히 안 되죠. 그런 내가 감당하기에는 그 영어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예, 누가 팀워크가 아니라 원맨쇼로 끝낼 수 있는 거. 그래서 찾던 게 바로 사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 전공을 했고, 처음에 와서 사진 쪽 일을 계속 시작을 했어요. 초반에 와가지고 비디오 쪽 일 조금 하다가 바로 사진으로 틀어서, 예, 사진 쪽 일을 계속 했습니다. 솔직히 너무 좋았어요. 일단은 페이가 괜찮았거든요, 한국에 비해서. 물론 여기도 자리 잡고 시간이 걸릴 때까지 쉽진 않았지만 그래도 한국에서 받는 페이보다는 훨씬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자리를 잡고 살다가, 예, 제 사진관도 차리게 되고, 와이프도 일자리를 구하고, 예, 애도 낳고 되고 뭐 결혼도 하고, 그렇게 해서 자리를 잡았어요. 일단 그때만 해도 이천십 년 뭐 초반 이랬거든요. 서브프라임 터지고 뭐 난리였지만 살만했어요. 먹고 사는 데 나쁘지 않고, 뭐 그때는 제 집도 없었고 렌트 살 때였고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물가도 나쁘지 않고 생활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예, 사진 일도 간간히 먹고 살 만큼 있고, 뭔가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크게 부담이 안 되는, 예, 그때쯤 돼가지고 저희 와이프가 그 realtor 자격증을 따게 됐어요. 그래서 와이프도 거의 이천십 년 초반? 예, 그때부터 라이센스를 따서, 아, 그때부터 집 거래를 하는 중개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라스베가스 유틸리티 나온다고 영상을 여러 개 이제 여러 집들을 정보를 모아서 만들었잖아요. 그게 벌써 한 이, 삼 년, 한 삼 년 정도 됐더라고요. 그 이후로 솔직히 미국이 모든 유틸리티, 전기, 가스, 물가 모든 게 다 올랐잖아요. 예, 베가스도 예전에 비해서 많이 올랐어요. 물론 그 중에 집값이 가장 많이 올랐고요. 제가 집을 처음 쳐다본 게 서브프라임이 터지고 막 바닥 찍고 내려갈 때 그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와이프 시작할 때 이천 뭐 한 십삼, 사 년? 오 년 막 고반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쯤에 집값이 엄청 쌌거든요. 어떤 동네는 뭐 대부분 집들이 뭐 십만 불 밑에 집들도 되게 많았고, 뭐 오죽했으면 하나 사면 하나 더 준다, 골목에서 buy one get one free 집이 막 나오고 뭐 그런 웃긴 일들이 있었는데 집에 큰 욕심을 안 부렸어요. 그때 집을 좀 사놨더라면 에, 돈을 좀 벌었을 텐데. 우, 하, 이게 지금 이백십오 번, 예, 저쪽 위에 저희가 submarine이고요. 쭉 가는 저기 지금 언덕 다 올랐습니다. 제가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아, 자, 자, 자. 아, 여기가 꼭대기입니다. 저 정상이. 사십 몇 분이었죠? 삼십 분도 안 걸렸어요. 올라오는데 이십 몇 분이었나? 예, 지금 오십일 분이거든요. 아홉 시 오십일 분. 이렇게. 아, 꼭대기 오면 이런 막대기가 있고 딱 이런 느낌입니다. 예, 사람들이 있으니까 앞으로 좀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꼭대기라는 표지판인데 스티커 잔뜩 붙여놔서. 우샤. 아, 여기가 끝입니다. 여기 내려가면 절벽이라. 이쪽에 노스, 저희가 노스 라스베가스고 저 넘어가 지금 그 Air Force Base Strip, 여기서부터 저 스트립까지 너머에 그 뒤로 이제 핸더슨이 지금 여기 보는 것만큼 저 뒤로도 있어요. 정 가운데에 저 라스베가스 스트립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오른쪽 여기는 네, Summerlin.
아까 말하다 말았는데 진짜 이렇게 도시가 커질 줄 알았으면 좀 진작에 집들을 사놨더라면 뭐 지금보다는 훨씬 더 풍족한 <laughs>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그리고 또 그때만 해도 그럴 돈도 없었죠. 거의 대부분의 집들이 다 이십만 미만, 대부분 이십만 미만, 조금 괜찮은 데는 한 삼십만, 사십만만 넘어가도 꽤 괜찮은 집들이었어요. <clears throat> 그럴 때가 있었는데 그런 사십만짜리 집들이 지금 다 밀리언이 넘는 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솔직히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그게 제가 베가스에 있으면서 사진 비즈니스도 제일 잘 될 때고 제일 바쁠 때고, 어, 십칠 년, 한 십팔 년, 팬데믹 터지기 전 한 십팔 년 정도까지도 되게 사진도 바쁘고 돈을 많이 좀 벌 때였어요. 그러고 나서는 이천십구 년 돌아오면서 모든 게 다 좀 슬로우해지더니, 예, 팬데믹 터지고 사진관 문 닫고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부터는 거의 뭐 그냥 계속 와이프만 서포트하게 되는 하여간 그런 날입니다. 오늘은 좀 생각도 많아지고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 쭉 이것저것 시간이 흘러서 내가 왜 베가스에 와 있나 뭐 여러 가지 생각도 들고, 내가 처음 베가스를 왜 좋아했지 이런 생각도 들고. <clears throat> 여기는 그냥 길들이 여기저기 있어서 아무데나 가도 돼요. 예, 론마운틴 꼭대기입니다. 론마운틴 정상. <clears throat> 자, 지금 여기 이제 열 시 팔 분 올라와서 한 일, 이십 분 쉬고 다시 내려갑니다. 옆엔 절벽이에요. 예, 이쪽은 완전 절벽이라 조심해야 되고. You sure?
How are you? I'm good. 이게 되게 별것도 아닌 산인데 예전에 이 산에서 조난당했던 분이 있어요. 그때 뉴스 봤던 기억이 나는데 올라왔다가 신발을 잊어버렸대요. 제가 보기엔 어디 앉았다가 신발이 실수로 내려가서 신발이 없어가지고 못 내려오고 있다가 조난돼가지고 헬기 타고 내려왔다 그랬나? 아, 그렇습니다. 아직 여기, 아, 여기 내가 온 게 맞구나. 여기 일로 내려가 봐야죠. 아, 우샤. 여기서 한 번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잠깐만요. 아까 내가 내려가는 길이 맞나? 아직 여기 아니에요. 저기 아저씨들 가가지고 절로 가려고 따라가다가 보니까 어, 이 길이 아닌 것 같은 거야. 예, 여기 저쪽 길 아니에요. 저쪽 길 여기 <laughs> 이상하다 했어요. 의자 있는 데까지 가야 되는데 아직 의자 있는 데가 안 나와서 저게 아닌 것 같아요. 하나 더 내려가겠습니다. 거기가 제일 완만한데. Oh, sorry. <laughs> Yeah, I'm fine. Yeah, fine. You're fine. 그늘 밑에 세고 계신 분이 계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그 유틸리티, 예, 라스베가스 유틸리티 비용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전기세 같은 경우는 전기세가 이제 조금 베가스는 이제 이십사 시간 저 에어컨을 많이 돌리다 보니까 전기세 걱정을 되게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처음에 왔을 때 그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다시 달기가 뭐해서 안 달았는데, 다음에 아마 집을 이사를 하면 거기는 바로 solar panel을 달 것 같아요. 예. Solar panel을 다는 게 아무래도 있는 동안 전기비는 걱정 안 해도 되고 좀 좋은 것 같고, solar panel 해놓으신 분들은 겨울에도 그 저, 전기로 쓰는 조그만 그런 저 히터들 있잖아요. Portable 히터. 예, 그런 거 켜놓고 쓰시니까 전체적으로 큰 난방을 안 켜시더라고요. 저 가스비는 거의 안 들어가고. 그 외에 또 베가스 물가, 이제 베가스 후버 때문에 물이 없어서 베가스에 물이 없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그 후버 때문에 모이는 물들은 아시겠지만 콜로라도 강에서부터 흘러내려오는 콜로라도 물입니다. 콜로라도 리버의 그 물은 어, 더 위쪽으로 올라가서 보면 로키 산맥에서 눈 녹은 물이 내려와서, 예, 콜로라도 강이 되는 거죠. 콜로라도부터 이제 미국에서는 콜로라도부터 흘러가지고 콜로라도 강인 건데, 이 물이 어, 베가스만 쓰는 게 아니잖아요. 이쪽 서부 지역은 거의 대부분 이 콜로라도 강에 이 물을 쓰고 있거든요. 이 후버 댐에 모이는 물에 네바다의 지분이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 퍼센트도 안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일 점 몇 프로가 네바다에서 쓰는 물량이고, 나머지 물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캘리포니아, 그리고 나머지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어, 저 애리조나, 예, 이쪽 지역에서 쓰는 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체 물에서 라스베가스가 쓰는 물은 그 후버댐에 모인 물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버댐에 물이 없어서 라스베가스에 물이 없다, 물이 없는 도시가 된다, 사막 도시가 된다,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예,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야기고요. 이거 그, 저 뭐냐, 뭐 그 좀비 영화나 막 그런 세계 종말을 되는 그런 영화 있잖아요. 그런 걸 너무 많이 보신 분들이 달아주신 댓글이고, 후버댐에 물이 없으면 캘리포니아부터 난리가 나요. 캘리포니아가 이 후버댐 물에 한 육십 퍼센트의 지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캘리포니아부터 난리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또 큰 도시인 애리조나, 애리조나 역시 난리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리서치를 조금 찾아보다가 본 건데, 라스베가스가 물을 가장 적게 쓰는 도시로 어, 유명하다 그래요. 그러니까 물을 안 쓰는 도시는 아니에요. 사막에 있으니까 물을 안 쓰는 도시는 아니지만, 라스베가스가 진짜 도시가 잘 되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물을 다시 재활용을 해서 다시 recycle을 해서 돌려보내는 그 양이 구십구 퍼센트랍니다. 그러니까 베가스에서 쓰는 물의 구십구 퍼센트를 다시 재활용해서 물로 다시 내보낼 수 있는 그 시스템을 갖고 있는 데가 바로 라스베가스래요. 물론 그 중에 증발해서 날아가는 물도 많겠지만 다시 비가 내려와서 그런 걸 봤을 적에 전체적으로 이 물에 저희가 사용한 물, 하수로 내보내는 물이 정화돼서 거의 구십구 퍼센트 정도가, 구십팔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정도가 다시, 예, 그 후버댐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실제로 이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지만 이 퍼센트 다 안 쓰는 도시라 그러더라고요. 아, 이게 얘기하다 보니 저 앞에 의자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의자까지 나와야지, 예, 중간에 한번 턱이 하나 더 있는데 아까 가저씨 따라서 저 조금 경사 있는 데로 내려갈 뻔했어요. 저쪽에도 길이 있어요. 있긴 있는데 그쪽보다는 여기 완만한 길이 좋으니까, 예, 여기 앞에 의자 있는 데까지 내려와야 여기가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의자 또 한번 살짝 앉아볼까요? 솔직히 뭐 힘들진 않은데 의자가 있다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가봅니다. 아, 뭐 내용이 없네요. 그냥 의자네. 뭐 그냥 의자입니다. 그게 한글이 없는 게 참 다행이죠. 이런데 뭐 한글 써있으면 진짜 창피, 나 뜨겁고 창피한데, 예, 한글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베가스 좋은 점, 갑자기 자꾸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이 나는데, 이게 시골 동네지만 그래도 큰 대도시가 있고 그 대도시 저 스트립이 있잖아요. 스트립이 있고 스트립에는 또 웬만한 대도시 못지않은 좋은 퀄리티의 음식이랑 뭐 이런 시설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저희 와이프랑도 가끔 뭐 애들이랑 기분 내고 싶으면 거기 스트립에 있는 호텔 잡아서 거기 이제 수영장도 이용을 하고, 가끔 애들이랑 가서 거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밥도 먹고, 그런 대도시에. 근데 그 값어치가 꽤 괜찮은 좋은 퀄리티로 나온다. 호텔도 퀄리티가 좋고, 예, 다 좋은 퀄리티다. 그게 또 저는 베가스의 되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들하고 밥 먹으러 갈 때가 뭐, 뭐 티지아이 프라이데이 뭐 이런 거 가야 되고, <laughs> 정말 오랜만에 듣죠, 티지아이 프라이데이 뭐 그런 거 가야 되고 그러면 슬프잖아요. 애들하고 밥 먹으러 갈 때가 뭐 끼케야 저 뭐냐 칠리스 뭐 이런 거밖에 없고 그러면 얼마나 슬픕니까? 제가 여기 살다 retire를 하와이로 하고 싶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약간 하와이도 그런 거예요. 제가 지금 원하는 딱 그런 점을 하와이도 다 갖고 있거든요. 시골 동네에 그런 데 살고 있으면서, 예, 원하면 이제 와이키키 나가면 웬만한 거 다 있고, 한번 하와이 가서도 한번 살아보고 싶다 하는 생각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진짜 애들 다 분가하고 나면 와이프랑 둘이 가서 한번 한 달 살기, 한 달 말고 처음부터 한 육 개월 살기 맘먹고 가서 육 개월 살아보고 괜찮으면, 예, 렌트해서 살다가 뭐, 예, 거기서 라이프를 한번 이어가 보고 싶은, 예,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아까 저 처음에 나왔을 때 육십 도 정도 됐었거든요. 오늘 육십일 도, 이 도 뭐 이랬는데 오후 되면 오늘도 한 팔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지금 시월 말이고, 그러니까 베가스에 이제 가을이에요. 베가스에 가을로 접어들어서 지금 액티비티 하기 아주 좋은, 예, 그런 시기입니다. 거의 대부분 베가스 와가지고 적응 못하고 일 년 안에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름에 엄청 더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열이면 열 명 중에 여덟, 아홉 명 정도는 그 여름에 덥다고 여기 안 계시고 계속 왔다 갔다 하신 분들, 뭐 캘리포니아도 갔다가 어디 딴 데 갔다가 다 피해 댕기고 도망 댕기신 분들한테는 다시 갔다가 들어오면 여기가 숨 막히게 더운 약간 그런 곳으로 느껴질 수도 있는 동네기는 해요. 근데 그게 저 같은 경우는 여름 시작될 때 되면 일부러 더 나가서 골프를 열심히 치거든요. 골프장 나가 있으면 바람도 안 불면 진짜 가끔씩 더 죽고 막 죽을 것 같이 더울 때 있어요. 그럴 때 뭐 제가 매번 말씀드렸지만 머리에다가 이제 물 적시고, 여기는 몸에 적시고 뭐 마시는 거 다 필요 없고 머리 모자 있잖아요. 예, 모자만 그 아이스박스에 있는 얼음물에다가 담갔다가 한 두세 홀에 한 번씩 모자만 적시면 전혀 뭐 골프 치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 머리가 너무 뜨거워져 가지고 어지러워서 메시껍고 이러면 이제 일사병 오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게 머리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머리만 조금 시원해지면 생각보다 견딜만 해요. 저는 여기서 하이킹 할 때도 일부러 물을 마시는 것보다 머리에 붓는 게 더 많은 게, 머리는 시원해야 되니까. 예. 뭐 그러면 충분히 견딜 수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지금 열 시 삼십사 분입니다. 제가 아까 처음 시작했을 때 시간이 몇 시인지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지금은 오전 아홉 시 이십육 분입니다. 예, 지금 아까 아홉 시 이십 분이었나? 아홉 시 몇 분? 네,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올라가서 좀 쉬었다 내려오는데 한 1시간 정도 조금 더 걸린 것 같습니다. 한 그 정도 걸린 것 같은데, 하, 아까 제가 저쪽에서 내려왔는데 저 중간 턱으로 내려오시면 절로 내려오는 거예요. 지금 저쪽에 쭉 내려오는 길 있죠. 저기 위에 아직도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길 잘못 들어가지고, 예, 저 양반들 지금 계속 뺑글뺑글 돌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산 올라갔다 하는데 이거 말고 이 주변 이 산을 뺑글뺑글 도는 것도 아침에 운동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여기. 예, 운동들 많이 하시는 트레일이거든요. 오케이, 이렇게 돌아왔고요. 예, 베가스에 있는 론마운틴이라는 어, 저희 뒷산 한번 트레일을 혼자 돌았고, 예, 그냥 이것저것 넉두리를 좀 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어, 공감 가시고 그러셨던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